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저 대양목재 대표 김진우입니다. 제가 제일 친한 친구가 가수 박상철 알죠? 제가 저 채널을 좀 만들었습니다. 유튜브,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박상철 팬클럽 한번 회장 내가 한번 해보려고 그 유튜브를 한번 만들었습니다. 우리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. 또 네이버에, 네이버의 밴드, 밴드의 박상철 팬클럽 밴드, 밴드에 들어오셔갖고 하시면, 활동하시면, 활동해 주시면 저도 활동 많이 합니다. 밴드, 밴드에 들어오셔갖고 활동 많이 해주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제가 요번에, 어? 그, 저, 저 채널 만들거든요. 밴드하고, 밴드하고 유튜브하고 만들었고, 박상철 팬클럽입니다. 그리고 요번에 제가 시월 팔일 날 불꽃축제, 불꽃축제 시월 팔일 날 저녁에 불꽃축제 우리 그 박상철 팬클럽, 팬클럽을 제가 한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뭐 제가 이제 시작한 지 한 하루밖에 안 됐습니다. 그래도 뭐 구독자가 열다섯 분 되더라고요. 됐고, 제가 시월 팔일 날 한강에서 우리 불꽃축제 할 때 저 성장, 성장장에서 제가 박상철 팬클럽을 운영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구독자, 구독자분이나 팬클럽 회원들 한번 모셔보려고 하니까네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. 밴드 들어와서 많이 활동을 좀 부탁합니다. 대양목재 대표 김진우입니다. 감사합니다.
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이 내 맘을 울린다. 지지배배 우는 저 새들도 이 내 맘 알까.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철인데 아아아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어어어어 어어어어 님 그리워 우는구나.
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불어오나 회오리 바람 이 내 맘을 울린다. 북풍만설 몰아치는 지겨운 겨울 푸른 저 소나무는 깊은 산중에 사연을 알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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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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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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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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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삼수가 앞서.